여드름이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모낭염입니다. 털구멍에 피지선이 있어서 그것으로 인해서 염증이 생겨서 이것이 가볍게 일어나면 그냥 여드름이지만 이것이 화농이 되어서 피하 지방의 그 지방층의 염증까지 가면 이것이 하부에 있는 근막이나 또는 어떤 막하고 유착이 되어서 그래서 피부가 당겨 들어간 자리가 바로 흉터가 여드름 흉터입니다. 모낭염이 좀 더 심한 상태가 여드름 흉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함몰성 흉터 이런 것이 한두 개 있으면 괜찮습니다만 여드름은 특히 얼굴에 광대뼈 부위나 또는 심하면 코 부위 또는 뺨 부위 이런 부위에 주로 여드름 흉터가 많죠. 특히 미간에 T존에도 많습니다만. 그래서 여드름은 우리가 될 수 있으면 짜서는 안 됩니다. 여드름 흉터를 손톱으로 열심히 짜면 모공이 확대됩니다. 그래서 여드름 흉터는 모공의 확대에서부터 또는 함몰된 흉터에까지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코 부위의 모공 확대 같은 거, 이러한 것들은 우리가 프락셀 레이저로서 모공을 수축시키는 이러한 일을 치료를 하고, 그리고 좀 더 여드름 구멍이 함몰성 흉터로 말하자면 피하 지방이 위축되거나 그래서 유착된 형태로서 나타난 이 여드름 흉터에 대해서는 어떻게 올라오게 하는가, 이것이 사실은 우리 의사들의 고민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할 것인가. 외과적 방법으로 하나하나 올리는 방법이 좋지만 그것도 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리고 또 미세하기 때문에 하기도 또 쉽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서브시전이나 또는 거기다가 필러를 주입한다든지, 그래서 어떻게든지 올라오게 하는 방법이 우리 치료의 주요 목적입니다. 그러나 숫자가 많다 보니까 하기가 힘들죠. 그래서 화학 박피라는 것도 과거에는 많이 하였습니다. 그러나 여드름 흉터는 화학 박피를 할 때는 가벼운 박피보다는 좀 더 깊게 할 수 있는 심부 박피에 가까운 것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아주 부위가 넓고 얼굴에 광범위하게 있을 때는 심부 박피, 주로 페놀이라는 약을 써서 1년에 한 번 또는 두 번씩 해서 전반적으로 그 흉터의 깊이를 올라오게 합니다.
또 그런 방법이 있고, 숫자는 작지만 함몰이 있는 것은 TCA라고 해서 그것도 일종의 화학약품이죠. 산인데, 강한 산인데 이것을 30% 내지 50%를 약을 사용하는데, 이것을 사용하기 전에 우리가 얼빔약이나 또는 탄산가스 레이저 같은 것을 사용해서 피부를 살짝 박피하고 난 다음에 우리가 점상으로 작은 나무에 깎아서 꼬장이를 좀 만들어서 뾰족하게 만들어서 그 TCA 약품을 거기다가 미세하게 발라줄 때, 물론 찌르는 듯하게 우리가 주입을 하지만 그렇게 바르면 그 자리가 올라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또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레이저 박피도 같이 하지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면 여드름 박피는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가벼운 모공 확대인 경우에는 fractional 레이저로서 수축시킵니다. 그리고 좀 더 사이즈가 클 때는 레이저 박피 그리고 화학 박피, 이것을 양쪽을 겸해서 치료하고 있습니다.